안녕하세요. 엘란비탈 박승욱 작가입니다. 오늘은 또 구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수평구도와 수직구도 또는 수평구도와 사선구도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 같은 경우에 우리가 왼쪽에 있는 사진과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봤을 때 어떤 게 더 좋은 사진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사진을 배울 때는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촬영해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목적에 맞춰서 촬영해야 돼요. 반드시 수직과 수평을 맞추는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목적이 있다는 거죠. 즉 수직과 수평을 맞춘 구도는 안정감을 주고요, 신뢰감을 줍니다. 사선 구도는 불안감을 줍니다. 근데 나쁘게 말해서 불안감이고요, 좋게 말하면 긴장감 또는 역동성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사진을 보는 사람이 안정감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할 때 오른쪽과 같이 찍는 거고요. 사진을 보는 사람이 불안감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왼쪽과 같이 찍는 거예요. 근데 말이 불안감이지 역동성이라든지 긴장감이라고 표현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라마나 역시 영화를 볼 때 잘 보세요. 두 주인공이 되게 평화로운 분위기에 있을 때 뒷배경을 보시면, 이제 우리 배경을 보잖아요. 그렇죠? 배경을 보면 수직과 수평이 잘 맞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대결을 하고 있거나 또는 주인공이 걸어갑니다. 걸어가다가 갑자기 심리적으로 뭔가 막 고뇌에 빠져요. 그때 보세요. 배경이 확 힙니다. 그때 음악도 또 그에 맞는 음악 두둥 하면서 나오죠. 자, 그런 거라고요. 뭔지 알겠죠? 아, 이것도 구도구나. 즉 수평을 내가 촬영하느냐 아니면 사선으로 촬영하느냐, 이게 구도구나. 근데 이 구도를 통해서 우리는 안정감을 줄 수도 있고 또는 역동성 또는 불안감을 줄 수도 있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도사진이라고 하죠. 흔히 이제 뉴스라든지 매체에 들어가는 사진들은 보통은 오른쪽처럼 찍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공모전 사진을 만약에 사진을 찍더라도 오른쪽처럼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촬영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신뢰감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자가 사진을 이렇게 찍어 왔어요. 나 역동성을 주겠다고. 근데 사진을 보는 사람은 물론 이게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신뢰감을 좀 가지기 어렵게 됩니다. 아, 이 기자가 사진을 막 찍어 왔구나. 그래서 사진 편집장들이 사진을 이렇게 추릴 때 막 기자들이 막 삐뚤삐뚤하게 사진 찍어 오면 막 집어 던질 정도로 사진을 쓸 수가 없으니까. 자, 그렇다는 것도 여러분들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사진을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의도에 맞게 찍었나요? 긴장감을 주고 싶어서 삐뚤삐뚤 찍은 거 맞죠? 네, 그걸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안정감 있는 사진들을 우선으로 촬영하시면서 긴장감 있는 사진들은 틈틈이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사진을 긴장감을 주겠다는 의도로 찍으시면 그 의도가 사진을 보는 사람한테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타지마할 사진인데요. 타지마할 여러분들 보시는 장면과 좀 다르죠? 측면에서 촬영한 사진이에요. 자, 이 사진도 보시면 왼쪽 사진은 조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수평이 맞아 있죠? 자, 이게 수평, 이게 수직입니다. 수평, 수직. 자, 적어도 저는 수평을 맞췄습니다. 오른쪽 사진처럼. 자, 잡지에 내가 사진을 싣고 싶다 그러면 왼쪽 사진은 애매합니다. 오른쪽 사진으로 실어야 되겠죠. 근데 아까 제가 수직과 수평을 말했는데, 자, 수직은 맞지가 않잖아요. 그쵸? 자, 여러분들 수직을 맞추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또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있더라고요. 수직을 맞추기 위해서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를 꺾어서 찍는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안 됩니다. 자, 수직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제가 공중부양을 해야 됩니다. 하늘을 날아서 이 높이, 타지마할 되게 높습니다. 그 높이의 가운데 위치에서 내가 찍으면 수직과 수평이 맞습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아, 수직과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는 내가 센터에 있어야 되는구나. 이해되시죠? 내가 센터에 있어야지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불가피하게 수직과 수평을 동시에 맞출 수 없는 경우는 수직이든 수평이든 하나만 맞춰서 촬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수직과 수평을 다 맞추지 않고 하나만 맞춥니다. 그래야지 하나의 수평선이 있고 하나의 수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사선들이 생기기 때문에 안정성과 함께 역동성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A4 용지가 있다 그러면 또는 문서가 있다 그러면 문서 촬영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찍으면 사진이 수평도 안 맞고 수직도 안 맞죠. 자, 막 찍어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찍으면 돼요? 바닥에 문서가 있을 때 바닥에 문서와 함께 정확하게 내가 센터에서 딱 올려서 찍으면 수직과 수평 맞춰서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찍어 보시면 뭔가 문제가 생길 거야. 자, 무슨 문제가 생기죠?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그림자가 생깁니다. 자, 그림자를 어떻게 하면 좀 덜 나오게 찍을 수 있나요? 그쵸? 어떤 분들은 지우면 되죠 라고 하는데 그림자 지우는 것도 사실 불편해요. 자, 어떻게 찍으시면 되는가 하면 이렇게 찍을 것을 좀 더 높게 찍고 확대해서 찍으시면 됩니다. 확대해서 높게 찍으면 오히려 왜곡, 즉 선이 휘는 것도, 선이 이렇게 휩니다. 사실. 그쵸? 이렇게 휩니다. 휘는 것도 많이 좋아지고요. 우리가 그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 강좌 때 다 배울 겁니다. 자, 그래서 휘는 것도 많이 개선할 수 있고 그리고 그림자도 덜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도 제가 센터에서 찍지 않았어요. 센터에서 찍었으면 당연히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액자를 반듯하게 찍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행 가서 이렇게 설명하는 안내판 있죠? 안내판을 내가 똑바로 찍고 싶다 그러면 센터에서 찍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여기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봤더니 센터에서 찍었더니 뒤에 배경이 별로 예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오른쪽 와서 봤더니 배경이 예쁜 거예요. 자, 이때 저는 어떤 선택을 했는가 하면 수직을 맞췄습니다. 자, 보시면 액자의 수직을 맞췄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이 선이 역동성을 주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막 사진이 삐뚤삐뚤해 보이지 않는 게 뒤에 수평선이 또 수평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촬영하시면 주어진 상황에서도 훨씬 더 뭔가 기울어진 것 같은데 안정적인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 칭케테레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지금 보시면 선들이 되게 많아요. 자, 물론 수직과 수평 맞추려면 내가 이 벽과 딱 마주보고 평행하게 마주보고 촬영하면 돼요. 하지만 오히려 사이드에서 찍으면서 수직만 맞췄습니다. 그래야지 역동성도 함께 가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자, 사실 여기 수직과 수평을 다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자, 이 구간에서는 수직과 수평이 맞는데 옆에는 수직과 수평이 맞지 않죠. 사선으로 들어보고 있잖아요. 오히려 이런 구도가 반듯한 구도보다 더 나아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즉 수직 수평선이 있으면서 사선들이 결합되면 사진에 힘이 실리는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선들이 삐뚤삐뚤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수직이든 수평이든 선이 반듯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이 있으면 훨씬 더 사진에 힘이 실린다. 자, 이 구도는 사실 소실점 구도라는 겁니다. 이 선들이 다 중간에서 만나요. 이렇게. 그렇죠? 선들이 이렇게 대각선들이 가운데로 힘을 모아준다고요. 그래서 그 가운데 주인공이 있으면 더 힘이 실린다. 이런 내용도 되는 겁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누가 사진을 이렇게 찍어요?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누가 사진을 이렇게 찍어요? 그렇죠? 보면 대략 보면 여기 보면 수평 맞는 것 같아요. 수직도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나왔죠. 자, 우리의 스마트폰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스마트폰은 뒤에서도 배우겠지만 있는 그대로 찍어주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장자리에 있는 선들이 이렇게 아주 과격하게 휘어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누가 이렇게 찍나요? 여러분들이 찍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이게 배경이라는 거예요. 자, 배경이 이렇게 그 앞에 사람이 있는 경우에 사람 예쁜 모습만 찍다 보니까 뒷배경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배경만 보면 저는 이렇게는 잘 안 찍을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앞에 사람이 있고 사람을 찍다 보면 여러분들의 사진 뒤를 보면 배경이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린 게 우리는 사각형을 찍는 거다. 그러니까 사각형 옆에서 이런 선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급적이면 생기지 않도록 조절을 해서 찍으시고요. 구체적인 방법은 또 뒤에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할 거는 이 선이 안 보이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내가 이렇게 찍을 거를 이렇게만 밀어서 이 선이 안 보이게만 찍어도 구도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사진도 보세요. 어떤 분들은 똑같은 사진이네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다릅니다. 그쵸? 우리는 사각형을 보니까 아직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안 봐도 돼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 본다고요. 그러다 보면 자, 이 오른쪽 사진은 그래도 반듯반듯해 보이는데 왼쪽 사진은 잘 보면 뭔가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요. 그러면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뭐 이 정도까지 하냐? 그러면 요 정도는 그냥 애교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볼게요. 자, 이렇게 보니까 왼쪽처럼 사진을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불안감을 주고 싶었죠. 자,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네, 불안감을 주고 싶었으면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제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나는 사진을 좀 안정감 있게 찍고 싶었어요 라고 하시면 오른쪽처럼 찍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때 하셔야 될 일이 뭔가 하면 내가 센터에서 찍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수직과 수평 맞추려고 하더라도 내가 왼쪽이나 오른쪽에 찍으면 절대로 수직과 수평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센터에 와서 찍어야지 수직과 수평이 맞아요. 하지만 우리 스마트폰의 특징상 이 가장자리는 내가 아무리 잘해도 이렇게 휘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잘 맞는데 가장자리가 휘어 보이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자, 그런 경우는 이 선이 안 보이게 하면 된다고요. 자, 왼쪽에 보세요. 이 선이 오른쪽에서는 안 보이죠. 내가 조금만 앞으로 가거나, 그쵸? 여기 보이는 장면이 안 나오도록 카메라를 약간만 꺾어서 촬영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사진을 내 의도대로 찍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이 사진은, 자, 대부분의 사진은 제가 보여드린 사진들은 스마트폰 예제입니다. 근데 가끔은 제가 카메라로 촬영한 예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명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원리를 이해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이긴 하지만, 자, 어때요? 자, 여기는 수직을 맞췄다고요. 수직을 맞췄지만 그러면 사진이 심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들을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도 수직은 맞습니다. 어느 정도 맞죠? 근데 대각선을 같이 넣어준다고요. 그랬더니 훨씬 더 힘이 있는 사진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사진의 구도를 잡을 때 수직이든 수평이든 선을 기준선을 명확하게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 다음에 대각선을 같이 넣어준다. 그러면 사진에 더 힘이 생기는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나중에 다루겠지만 음식 사진 찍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음식 사진을 너무 수직과 수평 맞춰서 찍으시면 약간 차례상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너무 반듯하게 찍어도 그렇습니다. 그때는 반듯하게 찍는 것보다 조금 기울어서 찍으시면 역동성을 같이 가지기 때문에 훨씬 재미있는 사진을 찍을 수도 있다는 사실 또 기억해 주시고요. 또 다음 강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